출발 소감을 한마디 말씀해 주시죠.
힘들어.
뭐가 힘듭니까?
짐이 많아서 힘들어.
밀대 가지고 왔다 갔다 하니까 뭐 별로 다닐만 합니다. 일단 아침을 굶어서 가다가 휴게소를 들려서 간단하게 요기를 할 계획입니다. 휴게소에서 뵙겠습니다. 음성에 있는 수완 카페 앤 베이커리에서 잠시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카페뿐만 아니라 레스토랑, 흑염소, 소갈비집, 고깃집, 아주 큰 공원 광장이네요. 광장. 멋있어요. 굉장히 넓습니다. 베이커리도 굉장히 넓어요. 여기서 커피 한잔 하고 시간 되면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. 잠시 작업 중인 작품도 <laughs> 보여드립니다. 어휴, 여기가 수완 카페 광장입니다. 에펠탑도 보이고, 나무 보세요. 향나무, 놀이공원도 있고, 한우관, 저 뒤에는 참치와 복국집도 있고, 여기는 무슨 이벤트관이라는 곳도 있고, 대명식당이 방향기 안 맞아서 음성 금왕 하나로마트에 장 보러 왔습니다. 여기서 점심거리 준비해서 휴양림으로 갑니다. 물, 고추, 마늘, 양념.